조명왕 허부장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조명왕 허부장입니다. 오늘은 스위치, 그 중에서도 항균 기능이 있는 에스아이씨 회사의 항균 스위치입니다. 먼저 제품의 제조사입니다. 에스아이씨 회사는 부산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일 차 협력업체로 주로 플라스틱 사출 제품을 만드는 회사이며 몇 년 전부터 스위치 콘센트 제조업체로 사업 분야를 확장해서 항균 스위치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. 자, 이제 자세한 제품 소개를 하겠습니다. 고요 항균 스위치는 실버 그레이 컬러와 차콜 컬러가 조화를 이루는 제품과 화이트 두 가지 제품으로 나뉘어지며, 실버 그레이 컬러와 차콜 컬러 제품은 그동안 단색이 주로 이루던 스위치 제품들의 컬러감을 주어 차별성을 보여주고, 설치 후면을 사십오 도 꺾어 설치 시 마감 라인이 뜨는 현상을 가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품의 커버는 기존 제품들에 비해 일 센티미터 정도 넓어서 스위치 주변에 지저분한 벽지 마감이나 벽지가 찢어진 자국 등이 있을 경우 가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. 기존 마감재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항균 스위치가 기존 스위치보다 일 센티미터 크기 때문에 마감재도 일 센티미터 파서 설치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며, 여러 개의 스위치를 다닥다닥 붙인 경우 간섭이 발생하여 설치 시 애로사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연구소 실험 결과입니다. 에프아이티아이 시험연구소에서 황색 포도상구균, 대장균에 대한 항균력 테스트를 거친 제품으로, 고요 제품은 이 세균들에 대한 항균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. 제품은 일반적인 항균 코팅이 아닌 원자재에 산화아연 소재가 첨가되어 있어 반영구적인 항균 기능을 가지는 게 장점입니다. 이런 항균 기능이 있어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카페나 회사, 시청자분들의 아이들방 또는 키즈카페, 유치원, 학교, 화장실 스위치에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항균 기능이 있는 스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허부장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명왕 허부장입니다.